강소기업이나 이제 중견기업이 주로 되다 보니까 근데 힘들다.
예.
그러니까 다른 업무도 다 사실은 대기업만큼 하는데 특히 이 경영계획에 있어서는 더 힘들다.
음,
이거 사실 왜 하는지 모르겠다.
음, 음, 음.
예? 근데 왜 이렇게 중견기업, 우리 강소기업들이 이거에 대해서 막 힘들다 얘기를 하는지 좀 짚어주세요.
그, 저도 이제 회사 근무해봤고, 지금 또 다른 기업들 이제 대해보고 하지만은 사실입니다.
네. 네.
다 어려워하고요. 또 어떤 경우는 너무 어려워해가지고 또 포기하기도 하고 <laughs> 대충 하기도 하고, 그게 이제 현실이죠.
네.
지금 현실.
예.
그래서 좋은 말씀입니다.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려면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. 경영계획, 뭐 다른 일도 뭐 거의 비슷합니다만 경영계획 잘하기 위해서는 뭐, 뭐가 필요하냐 하면 지금 한 세 가지 말씀드릴 수 있어요.
네.
그 일을 하-, 담당할 인력이 필요하고요.
인력.
또 주로 사람에 관계되는 일이지만 그 조직 내에 그런 일을 잘할 수 있는 스킬이 필요하죠.
네.
어, 어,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런 걸 또 잘할 수 있는 내부 시스템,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음.
인력과 스킬은 좀 거의 따라가는 이야기, 병행하는 이야기고, 내부 시스템은 조금 좀 다른 이야기죠. 병, 근데, 근데 제가 말씀드린 내부 시스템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, 하나는 어, 내부의 업무 절차, 아, 뭐 또는 규정도 조금은 뭐 관여될 수 있어요.
음.
그런 게 한 가지고, 또 하나는 이제 아이티 활용, 예, 두 가지가 될 수 있죠.
네.
근데 이 세 가지 요소를 이제 대기업과 중견기업 비교한다면, 지금 말씀하셨다면 인력 면에서 대기업이 상대적으로 풍부해요.
네. 네.
저는 또 대기업에 근무해봤지만 대기업이라고 뭐 남아돌거나 그런 건 아닌데도 중견기업하고 비교하면 예, 이제 또 많죠.
예. 그렇죠. 아무래도 그렇겠죠.
예, 예. 그럼 중견기업은 상대적으로 이제 전담 인력이 부족하다는데, 좀 나눠보면 인력 자체가 부족한 데다가, 절대수가 부족한 데다가 어떤 회사는 전담 인력도 아예 없는, 다른 일과 겸한 그런 경우도 많아요.
예. 예. 없는 데도 많아요. 예.
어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스킬도 대기업은 높은 편이고 중견기업은 상대적으로 낮은 거죠. 근데 이게 인력과 스킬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같이 가는 것 같아요. 인력이 부족하니까 스킬 수준도 좀 낮은 거 아니냐, 알죠?
네.
이렇게 되고요. 에, 물론 스킬은 인력 수만 갖고 결정할 건 아, 되는 건 아니죠. 예, 자꾸 일을, 일을 반복하고 하고 더 향상시키려고 노력하다 보면 이제 스킬이 축적되기도 합니다. 이런 요소 있습니다만. 내부 시스템도 대기업은 상당히 정비가 잘 돼 있어요.
음.
일단 업무 절차나 이런 것들이 거의 뭐 문서화돼 있고 다이어그램이 다 잘 돼 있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아이티화하는 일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거죠.
그쵸.
근데 중견기업은 우선 절차가 정비가 잘 안 돼 있으니까 뭐 그 다음에 아이티화 한다는 건 뭐 대부분 별로 그렇게 신경을 못 쓰든지 한다 하더라도 뭐 어, 썩 우량하지 않은 걸로 해서 쓰고 있는 거죠.
네. 네.
그게 이제 중견기업의 이렇게 세 가지 요소로 봤을 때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.
네.